네, 안녕하세요. 핵부자 주식TV 핵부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네이버입니다. 금요일에 0.79% 상승 마감하여 38만 3천원 기록 중입니다. 다들 네이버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제가 간단하게 기업 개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1위 인터넷 검색 포털 네이버와 글로벌 모바일 메신저 라인 등을 서비스함. 이런 다양한 인터넷 서비스를 기반으로 광고, 쇼핑, 간편결제, 클라우드, 콘텐츠 등 다양한 사업을 영위함. 글로벌 모바일 서비스 업체 라인과 전자금융업체 네이버 파이낸셜, 콘텐츠 서비스 업체 네이버 웹툰 등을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보유함. 현재는 라인 Z홀딩스 경영 통합이 진행되고 있음. 인터넷 서비스 플랫폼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주요 주주입니다. 국민연금공단 10%, 그 외에 자사주 포함해서 한 15% 정도 보유 중입니다. 주요 주주를 다 더해보면 한 25% 정도 되네요. 간단하게 재무제표를 보시면 2016년 4조 해서 2020년 한 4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한 53조, 4년 만에 한 13조 정도 늘었습니다. 계속 성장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16년에 한 7,600억 정도 했는데요. 지금은 한 8,450억 정도 꾸준하게 상승 중입니다. 다들 너무 잘하시는 종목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일봉 차트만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5일선, 21선 주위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1차적으로 진입을 하고요. 36만원 정도에서 추가 매수를 실시하겠습니다. 이후에 60일선 하단으로 확실하게 빠지면 손절을 하고요. 살짝 빠졌다가 올라간다면 한 5% 정도 단기적으로 예상을 하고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이후에 이메일 주소가 나갈 때 문의를 주시면 정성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